다 함께 찬송가 287장, 287장을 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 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24장 10절에서 13절입니다. 신명기 24장 10절에서 13절입니다. 10절에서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가난한 자를 위한 담보 규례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웃에게 돈을 꾸어주고 전당물을 취할 때에는 그 돈을 꾸는 사람의 집에 직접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그 돈을 꾼 자가 밖으로 가져나온 그 전당물을 취하라 했습니다. 또 그 전당물을 준 자가 가난한 자라면 그 전당물을 집으로 가지고 가지 말고 해가 지기 전에 반드시 그 전당물을 주인에게 돌려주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채권자가 채무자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 것과 가난한 채무자의 전당물을 해가 지기 전에 돌려줄 것을 명하신 이유는 바로 그 전당물의 주인인 채무자의 기본적인 생활권을 보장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에 채권자가 채무자의 집에 들어가서 임의로 전당물을 취한다면 채무자의 인격과 생활이 침해당할 뿐만 아니라 채무자의 생계와 직접 직결되는 그러한 필수 가재도구를 전당 잡히게 돼서 생계에 큰 지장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채권자가 채무자의 집에 들어가서 마음대로 전당물을 취하는 것을 금지시키신 것입니다. 또 채권자가 가난한 자에게서 취한 겉옷이나 기타 침구류를 전당물로 잡고 잠자리에 든다면 그 전당물을 준 그 채무자는 추운 밤을 견뎌내지를 못하고 목숨을 잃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채권자가 가난한 그 채무자의 전당물을 가지고 잠자리에 드는 것을 금지시킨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어떤 경우라도 우리는 물질을 사람의 생명보다 우선시해서는 안 됩니다. 단지 물질뿐만 아니라 그 무엇이라도 사람의 생명보다 앞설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세상의 그 무엇보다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을 해하는 자들을 용서치 않으시고 반드시 그 핏값을 치르게 하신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의식적인 안식일 준수와 의식적인 성결 유지보다도 더 우선시하였던 사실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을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게 여기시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극악한 죄인들의 형틀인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도 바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인명을 경시하는 풍조가 너무나도 만연해 있습니다. 돈 몇 푼을 얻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는가 하면 자신을 화나게 한다는 이유나 자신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이유로 사람을 죽이는 일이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루에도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이 개인의 정치적인 욕망이라든지 집단 간의 갈등 그리고 복수심 때문에 희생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익명경시 풍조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간의 타락상을 나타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처럼 사악한 인간들을 용서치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가 인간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이 패역한 세상에서 감당해야 될 역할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이 세상에서 인간의 생명이 존귀한 것으로 취급될 수 있도록 하는 일입니다. 즉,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인간의 생명보다 존귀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며 최선을 다해 보존하도록 만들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인간의 생명을 존귀한 것으로 여길 줄을 알아야 됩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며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우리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투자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진실한 마음과 열심이 있을 때만 비로소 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인간의 생명의 존엄성을 심어줄 수 있을 것이고, 또 사람이 사람답게 대접받는 그러한 정상적인 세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13절 보면 채무자에게서 전당 잡은 옷을 해지기 전에 돌려줘서 그 채무자로 하여금 그 옷을 입고 자게 한다면 그 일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움이 될 것이다 했습니다. 이것은 곧 전당물을 취하고 돌려주지 않음으로써 물질적인 풍요를 꾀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물질로 자비와 긍휼을 베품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되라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많은 물질을 쌓아서 사람들 앞에서 부자가 되는 것보다 차라리 그 물질을 사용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 더 지혜로운 것이고 또한 진정으로 부유케 되는 길입니다. 만약에 많은 물질을 쌓아서 사람 앞에 부자가 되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오히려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사람은 아무리 많은 물질을 쌓는다 할지라도 재난 혹은 불의의 사고로 그 물질을 모두 잃게 될 수도 있고, 또 그것이 아니라 해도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므로 마침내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를 어떻게 진정으로 부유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하나님 편에서 본다면 이런 자는 부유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가난한 자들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자입니다. 하지만 많은 의를 쌓아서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비록 물질을 쌓는 일보다는 의롭게 사용하는 일에 더 치중하기 때문에 늘 손해보는 것도 같고 또 그로 인하여서 가난하게 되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질을 사용하여 의를 행하면 행할수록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더욱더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더욱 많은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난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부유하게 되고 또 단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영원토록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33절에서 주님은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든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세상의 물질을 쌓는 일보다는 그 물질을 의롭게 사용하기에 더욱더 치중하고 있습니까? 정말로 그렇습니까? 안타깝게도 나눠주기보다는 취하기에 급급하고 의로운 일에 사용하기보다는 쌓기에만 연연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물질적인 문제가 걸리면 성도고 사람이고 없습니다. 남이야 얼어 죽던 굶어 죽던 내 돈만 잃지 않으면 남한텐 따뜻하고 배부르면 그만이라는 식입니다. 이래서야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래서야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부유한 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지를 않는다면 우린 결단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부유한 삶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물질을 쌓아 사람들 앞에서 부유한 자가 되려고 하지를 말아야 됩니다. 사람 앞에서 부유케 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린 더욱더 악해지고 더욱더 빈곤해질 뿐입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로 의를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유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진정한 부자가 되어 다함이 없는 풍요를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비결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다시금 깨달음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도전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신 교훈을 저희들이 마음속 깊이 새겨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우리는 물질을 사람의 생명보다 우선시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투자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런 진실된 마음과 열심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우리 생명의 존엄성을 심어주게 하여 주시고 사람이 사람답게 대접받는 그런 정상적인 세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이를 실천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많은 물질을 쌓아서 사람들 앞에서 부자가 되는 것보다 그 물질을 사용하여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오늘날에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세상의 물질 쌓는 일보다 그 물질을 의롭게 사용하기에 더 치중하고 있는가를 돌아볼 때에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함을 고백을 합니다. 물질적인 문제가 걸리면 성도고 사람이고 없음을 아버지 하나님 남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다라는 식임을 이 시간 고백하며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많은 물질을 쌓아서 사람들 앞에 부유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오직 우리에게 주신 물질로 의를 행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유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수많은 이웃들에게 수많은 영혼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받은 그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의 통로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각 가정에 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가운데에 모든 상황과 여건을 이겨내고 승리의 삶으로 바꿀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에 응답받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다양한 질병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우리 성도들의 가족들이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랜 시간 동안 아버지 하나님께서 투병하고 있는 영혼들, 세상적인 방법으로 가능성을 찾기 힘든 그런 질병을 갖고 있는 영혼들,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세상은 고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신 분인 줄 믿고 기도하오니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여러 가지 이유로 상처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시험에 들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갈등으로 인하여서 주님 곁을 떠나 있는 영혼들, 아버지 이들 모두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 잃은 양 한 영혼을 찾기 위해 아버지 하나님 그를 찾기에 떠나갔던 수많은 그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저희들 또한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품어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우리와 함께 예배할 수 있고 신앙이 회복되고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은혜 가운데 체험하며 살아가는 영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한 분명한 뜻이 있으시고 이 교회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 가운데에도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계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 모든 것 다 알지를 못하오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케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을, 우리 교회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또 아버지 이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귀한 사명 감당하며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성도들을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일어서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많은 지혜를 감당케 하여 주시고 이 가운데에 저희들 수많은 영혼들을 맞이할 준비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부흥의 시대를 열어가는데 걸림돌들이 있습니까? 장애 요소들이 있습니까? 하나하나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셔서 이 교회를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저희들이 섬김으로 아버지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소외된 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직접 찾아가셔서 만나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영혼들의 고통을 싸매어주고 필요를 채워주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